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입니다. 밴드나 카카오톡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 이렇게 카카오톡 오픈 채팅도 만들었어요. 변동성 장세 쪽 주가 지켜라. 상장사 앞다퉈 배당 상향하고 있습니다. 정인지 머니투데이 기자인데요. 삼성카드가 또 배당도 많이 줄 것으로 본다고 보고 있네요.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유바이오로직스 경영 참가로 바꾼 바이오노트 인수 임박 시그널입니다. 박미리 머니투데이 기자네요. 네, SD바이오센서 관계 기업인 것 같아요. 바이오노트. 임현우의 핀토크 카카오페이에 너무한 것 아닙니까? 임현우 한국경제 기자인데요. 카카오페이 탄생 과정을 이해하면 A씨의 말은 맞는 면이 있습니다. 류 대표는 컴퓨터공학을 전공한 개발자 출신으로 2011년 카카오에 입사해 보이스톡을 개발해낸 주역입니다. 보이스톡 대성공 이후 창업에 도전하려고 2013년 사표를 냈지만 카카오가 붙잡았죠. 하고 싶은 거 회사 안에서 해보라고. 향후 10년을 주도할 아이템으로 핀테크에 관심을 두고 있던 류 대표의 후속작이 카카오페이였습니다. 분사 이후에도 그는 지분이 없었고 월급과 스탁 옵션만 있었고요. 그 스톡 옵션의 일부를 상장 한 달 만에 현금화했다가 이사단이 난 것입니다. 역대급 실적 SK바이오사이언스 자체 코로나 백신 상반기 승인. 한재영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네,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고요. 인수합병, 합장법인 설립과 함께 적극적인 기술 도입도 전략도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하네요. 작년 말 기준 쌓아둔 실탄이 1조 6천억 원입니다. 꽤 되죠. 정영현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고민을 나누니 약점으로 가족 같은 사장은 없었다. <laughs> 네, 없었네요. 영화인데요. 굿보스였던 것 같아요. 블랑코는 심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직원들에게 우리는 가족임을 끊임없이 강조한다. 하지만 공동 창업자의 아들이자 친구인 직원이 가정 불화로 힘들어하자 사장과 직원이기 이전에 우리는 형제처럼 자란 사이잖아. 고민 있으면 말해봐 라고 접근하더니 약점을 파악한 후 공장에서 내쳐버립니다. 나이 많은 직원이 아픈 손가락 같은 막내 아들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달라고 블랑코에게 부탁하자 도와주기는커녕 더 불량한 일에 아들을 끌어들여 인생을 망쳐버립니다. 자식벌 인턴 사원에게 사심을 품더니 갑자기 마케팅 팀장 자리에 앉히기도 하죠. 영화 말미에 블랑코는 공장을 방문한 심사위원들을 미소로 맞이합니다. 그의 뒤에 선 직원들도 미소 짓죠. 하지만 미소의 무게는 다릅니다. 기울어진 저울처럼 말이죠. 5조 분식회계 고재호 전 대우조선 사장 회사 850억 배상 판결 냈네요. 한민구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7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21부 강민성 부장판사는 고재호 전 사장과 김갑중 전 최고재무책임자 CFO가 대우조선에 850여 억 원을 공동으로 지급하라고 명령했죠. 또 김 전 CFO에게 별도로 202억 원을 추가로 지급하라고 했습니다. 다만 대우조선의 감사를 맡았던 안전회계법인과 소속 회계사들에 대해선 대우조선의 방해로 제대로 업무를 수행할 수 없었다는 점을 참작해 책임을 물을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대우조선은 지난 2012년에서 14년 분식회계를 저지르고 손실을 재무제표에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 고 전 사장은 분식회계로 알려진 경영실정을 토대로 임직원에게 성과급을 지급하고 사기대출을 받았죠. 고 전 사장과 김 전 CFO는 재판에서 일부 혐의가 인정돼 각각 징역 9년과 6년을 확정받았습니다. 이에 대우조선해양은 불법 행위로 인해 막대한 손해를 입었으며 지난 2018년 5월 고 전 사장을 상대로 3,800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JLL 판교 알파리움타워 1조 원의 매각 완료, 오피스 최고가 다시 썼다. 김민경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글로벌 부동산 서비스 회사 JLL과 CBRE는 싱가포르 부동산 투자사 ARA 코리아가 보유하던 판교 알파리움타워 1, 2를 마스턴 투자운용에 지난달 말 성공적으로 매각했다고 7일 밝혔습니다. 2015년 11월 준공된 판교 알파리움 타워는 지하 3층에서 지상 13층, 연면적 11만 2254만 4제곱미터, 3만 3,957평 규모고요. ARA 코리아가 2017년 사업 시행자 알파돔시티 PFV로부터 5,280억 원, 3.3제곱미터당 1,400만 원 수준에 매입했습니다. 매입 5년 만에 2배가 뛰면서 ARA 코리아는 5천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게 됐죠. 현재 알파리움 타워는 전체 임대 면적의 80%를 국내 최상위 대기업인 NC소프트와 삼성 SDS가 임차했습니다.
한동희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세아제강지주 영업이익 2,973억 사상 최대입니다. 세아제강지주는요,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액 2조 8,457억 원, 영업이익 2,973억 원을 기록해 전년도 비교해 각각 23.4%, 343.1% 증가했다고 7일 공시했습니다. 북미 건설 인프라 산업의 수요 강세와 에너지 강관, 배관재 주요 제품 판매가 증가했죠. 현지 공급망 병목 현상 심화로 강관 가격 강세가 지속됨에 따라 미주 판매법인의 매출액 및 영업이익이 높은 수준으로 유지됐죠. 국내 건설산업의 견조한 수요 지속 및 글로벌 가전산업 호황에 따른 배관재, 세아제강, 구조관, 동아소틸, 강판, 세아CM 등 자회사 주요 제품의 수익성도 좋았습니다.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밴드나 카카오톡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